네, 안녕하세요. 산속의 사니입니다. 오늘은 내장산을 왔어요. 내장산을 와서 단풍을 좀 구경을 또 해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의 코스는 저희 여기 주차장에서 출발을 해서 구름다리를 통해서 삼선계단을 간 다음에 마천대를 찍고 다시 돌아오는 코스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가시죠. 초입 부분 올라가고 있는 중이고요. 내장산에서도 느꼈는데 대둔산도 단풍이 아직 조금 덜 물들어 있네요. 근데 올해 날씨 때문에 그런지 조금 단풍이 이게 예쁘게 물들지 잘 모르겠어요. 한번 다음 주 정도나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초반부터 오르막길이 장난이 아니네요. 그리고 오늘 하산할 때는 케이블카를 탈지도 모르겠어요. 오늘은 혼자 산이 아니라 같이 등산하는 사람들과 같이 왔기 때문에 그분들의 페이스나 이런 것들을 한번 같이 맞춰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올라가시죠. 오늘 날씨가 좀 덥네요. 어제까지 엄청 추웠는데 오늘부터 날씨가 풀린다더니 더워졌습니다. 네, 지금 갈림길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 갈림길에서 왼쪽으로 가면은 정상으로 가는 길, 오른쪽으로 가면은 케이블카 타는 곳이고요. 저희는 이제 구름다리 쪽으로 해서 정상 쪽 부분으로 한번 올라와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계속 오르막길이어가지고 생각보다 경사도 가파르네요. 그래서 천천히 올라왔는데 아직도 계속 오르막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계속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제 또 갈림길이 나왔고요. 이제 위로 올라가면은 이제 등산로로 계속 가고, 저는 이제 왼쪽에 구름다리 쪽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름다리 쪽에는 지금 사람이 많이 있는데 지금 소리 지르고 아주 난리가 났네요. 저도 가서 소리 좀 한번 질러 보겠습니다. <laughs> 너무 멋있습니다. 오, 우와, 웨이팅 보세요. 아, 장난 아닙니다. 자, 이제 삼선계단 앞에 도착을 했어요. 줄이 길어가지고 한 20분? 20분 정도 이제 줄 서서 천천히 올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진도 좀 여유롭게 찍고 싶은데 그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안 껐어요? 오, 우와, 우와, 왜 무섭지? 아, 왜 무섭죠? 오, 우와, 최고입니다. 우와, 계단이 생각보다 무섭네요. 오, 예전에도 왔을 때도 무서웠던 것 같은데 오늘 또 한번 무서움을 느꼈습니다. 이제 정상을 향해서 가보도록 하죠. 그리고 내려갈 때는 케이블카를 이용할 거예요. 네, 드디어 대둔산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역시 사람이 엄청 많이 있네요. 여기에서 저도 사진 좀 찍고 이제 물 먹고 간식도 마시면서 좀 쉬다가 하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사람이 많으니까 정상에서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정상에서 사진을 찍고 지금 이제 하산하고 있고요. 하산할 때는 케이블카를 이용을 할 거예요. 근데 같이 오신 분들 중에서 이제 무릎이 좀 안 좋으신 분들이 있으셔가지고 케이블카 타고 하산을 천천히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역시 이 대둔산에 지금 단풍 보려고 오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지금 아까 삼선계단에서도 그렇고 사람이 굉장히 많이 있고 아직도 많이들 올라오고 계세요. 근데 여기 이제 정상에 마지막 올라올 때는 생각보다 경사가 진짜 가파라 가지고 조심히 천천히 올라오셔야 될 것 같고, 내려갈 때는 더 조심히 더 천천히 내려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까도 이제 올라오면서 내려가시는 분 이제 넘어지는 걸 봤는데 너무 위험해 보이시더라고요. 여러분들도 항상 안전산행 하시고 항상 안전이 최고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저는 케이블카를 타러 가보겠습니다. 고고! 와, 아직도 여기 삼선계단 쪽에는 줄이 엄청나게 길어요. 와, 파전 냄새 미쳤습니다. 와, 배고파. 여기서 먹으면 얼마나 맛있을까요? 네, 이제 하산을 완료했습니다. 네, 그래도 이제 대둔산이 단풍의 명소긴 한데 아쉽게도 이제 단풍이 그렇게 많이 물들진 않았는데, 그래도 밑에 쪽에는 단풍이 그래도 꽤나 많이 물들어 있고 단풍나무랑 은행나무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서 단풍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등산 시간은 제가 케이블카를 타고 내려왔는데 케이블카 타는 게 더 느린 것 같아요. 줄이 많이 길어가지고 걸어서 내려오는 게 더 빠를 것 같고, 그리고 저는 이제 여기 밑에까지 해서 총 한 3시간 정도 이렇게 걸렸습니다. 천천히 올라오기도 했고 정상에서 쉬기도 했고, 시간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지만 그 정도 시간이 걸렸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럼 전 이번 대둔산 산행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산은 어디로 가지?